자, 그러면 복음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제 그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그럼 복음이 뭘까요? 첫 번째로 복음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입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이렇게 규정을 했어요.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복음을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해 주신 거라고 이렇게 규정하고 있어요. 여러분 뭐 천국 가냐 지옥 가냐는 뭐 죽어봐야 아는 문제잖아요. 거기에 사람들이 그래서 잘 흥분 잘 안 하는 거죠. 물론 어떤 사람은 자기가 지옥 갈 존재라고 하는 것을 막 너무 심각하게 느낀 사람들에게 있어서 복음이 그 사람에게 굉장히 그 복음으로 느껴지겠죠. 근데 우리에게 복음이 복음으로 느껴지게 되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현재 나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줘요. 근데 어떻게 영향을 주냐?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고 나니까 어, 이웃과 관계가 회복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니까 마음의 평안이 오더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고 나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나의 삶 전체를 다 바꾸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이 위대한 거죠. 그리고 어, 두 번째로 이제 복음이 뭔가라고 했을 때 복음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는 것이 복음이에요. 어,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나서 우리가 자유함을 느꼈는가? 나 예수 믿기 전이나 이후나 별 차이 없는데? 그러면 이런 사람들 복음에 흥분 안 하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뭐 바나나를, 바나나라고 하는 과일을 먹어봤어요. 먹어봤는데 뭐 그보다 더 맛있는 과일을 먹어봤으면 뭐 그거나 이거나 뭐 별 차이 없는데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제 복음이라는 건 그렇습니다. 복음이 나에게 실질적인 자유를 딱 경험하게 해줬으면 야, 이게 그게 아니구나라는 걸 알게 되는 거죠. 바나나의 맛이 그냥 다 그렇고 그런 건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바나나의 그 맛과 그 향을 자기가 맛보고 나면 이게 그게 아니구나. 그게 아니구나. 가짜 바나나 맛보고서 이게 바나나인가 보지 뭐 바나나 맛이 다 그렇지 뭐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가짜 바나나에 속고 있듯이, 아, 속고 있는 것처럼 가짜 복음에 속고, 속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복음의 특징이 뭐냐면 우리에게 자유함을 줘요. 어떤 자유일까요? 예를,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마약의 중독증에 빠졌어요. 근데 복음을 알고 나서 마약 중독으로부터 해방됐어요. 복음이 그렇다니까요. 어떤 아이들은 스마트폰 중독증에 빠져서 완전히 애가 폐인이 돼가는데 게임 중독증에 빠져가지고 복음을 통해서 그거로부터 해방이 됐어요. 자유롭게 됐어요. 어떤 아이는 복음을 듣고 나서 게으름으로부터 해방되고, 또 어떤 아이들은 복음을 통해서 나쁜 습관 또는 쾌락, 그렇지 않으면 욕심, 그리고 다른 사람 미워하는 거, 이런 거로부터 해방이 됐어요. 그럼 여러분 복음 전하고 싶지 않겠어요? 자, 예수 믿으면 진짜 바뀌어. 예수 믿으면 이 복음이 나를 자유롭게 한다니까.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가 뭐라고 말씀하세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자유를 주기 위해서. 사도 바울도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나니. 그렇게 얘기하죠. 그리스도께서 주-, 우리에게 오시고 우리에게 오신 그 복음의 특징이 뭐냐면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거죠. 그거 경험하면 어떻습니까? 아, 복음 안 전할 수가 없죠. 그렇죠? 예수님께서 복음을 말씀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천당 불신지옥 이렇게 얘기 안 하셨어요. 예수님은 맹인이 보명, 굉장히 실제적인 얘기를 하시죠. 건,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복음은 실질적인 효력이 있어요. 그 실질적인 효력 때문에 우리가 복음에 흥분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 복음은 지옥에 갈 사람들이 천국에 가게 된다는 차원에서 복음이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것처럼 복음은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 천국에 갈 수 있게 됐다는 차원에서 복음이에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것이 복음으로 여겨지기 전에는 우리가 뭐 지옥에 가도 뭐 그렇고 그렇겠지 뭐. 근데 현재 삶이 지옥 같고, 그리고 진짜 지옥이라는 것이 믿어지고, 그 자기가 이제 죽음을 앞뒀을 때, 아, 나 이거 지옥에 가는 거 아닌가? 막 이렇게 공포에 사로잡혔을 때 예수님의 말씀이 복음이 너희로 하여금 지옥에 안 가고 천국 가게 해주신다는 걸 보증해 주셨을 때, 아, 그거 복음이죠. 그거 위대하죠. 정말 감격이죠. 죽음을 앞둔 사람에게는 유난히 예수 믿고 천국 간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음이겠어요. 죽음 앞둔 사람이 뭐 돈 많이 벌게 한다는 게 복음으로 여겨지겠습니까? 죽음 앞둔 사람이 뭐 성공한다는 게 복음으로 여겨지겠어요? 근데 죽음을 앞둔 사람이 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에 가게 해주신다고 한다면 복음이 정말 위대하게 여겨지겠죠. 자, 오늘 이 용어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봅시다. 복음이 뭘까요? 복음. 복음은 죄와 사망의 통치로부터 신음하는 사람들이 노예 생활로부터 해방돼서 종국에 가서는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게 되게 됐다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그리고 그 복음은 이론이 아니에요. 복음을 실제로 우리가 경험하고 체험하게 됐을 때 흥분하고 그 전도하고 싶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어, 용어 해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